Hola, ¿qué tal? 안녕하세요, 까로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밥을 점심을 먹을 건데 무엇을 먹을 것이냐? 파스타를 먹을 거예요. 파스타. 자, 핵꿀맛 파스타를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자. 찍어주세요. Good girl, good, good girl.
Good girl.
Let's go. 메뉴를 사실 이걸 찍어도 좀 의미가 없어.
몰라.
의미가 없기 때문에 내가 그냥 맛있는 거를 소개를 해줄게. 약간 그 토마토 소스 들어간 거 같은 거. 예, 맞아요. 예, 예, 예. 봉골레 하고요. 그다음에 paccheri 하나. 그다음에 디아볼라 피자. 디아볼라. 일단 테라 십삼을 오면은 여기에 알리올리오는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여기 알리올리오는 말이 안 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평소의 알리올리오하고는 맛이 달라. 그래서 저는 원래 좀 짠 걸 좋아해가지고 클래식, 클래식으로 항상 먹는데, 나는 사실 클래식으로 먹는 걸 추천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짠 거를 좀 잘 못 먹으면은 뭐 모던하게 좀 해달라고 하면 여기서 그렇게 맞춰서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게 알리올리오가 두 가지잖아.
어, 근데 알리올리오가 여기 두 가지가 있는데 감자가 안 들어간 거, 매콤한 알리올리오, 그걸 먹어야 돼, 그걸. 그리고 paccheri, 그냥 뭐 말이 안 돼. 크림 파스타 말이 안 돼. 봉골레 뭐 기본이니까. 피자는 나는 디아볼로, 약간 매콤한 거. 그렇게 먹으면 일단 여기서 실패는 안 해. 여기는 식전빵이 schiacciata라고 해서 도우를 그냥 여기 위에다가 로즈마리하고 올리브오일하고 이렇게 해갖고 준비를 해줘요. 근데 진짜 맛있어. 근데 나는 식전빵으로 배를 채우지 않아.
뒤에 또 왔다.
No, excuse me. Ladies first. All right. All right.
What happened?
Ski accident.
아,
Not fixed. I have to fix that. That's all my finger broken. This is the last one. It's good. I needed to lose weight. Have a good lunch.
yeah, me too. 이게 아까 말한 paccheri. 트러플이 그 송로버섯 있죠? 그 돼지들이 찾는다는 송로버섯. 송로버섯 베이스로 된 크림 파스타인데 내가 크림 파스타를 못 먹는데 이건 진짜 역대급. 좋아요. 이게 아까 말한 그 알리올리오. 뭐 거의 비주얼 뭐 깡패죠? 진짜 맛있어. 마지막 봉골레. 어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링귀니면을 엄청 좋아해요.
Hey, can I can I buy you a pizza?
I already ordered a pizza.
I'll, I'll, I'll take it off your bill, okay?
Thank you. Thank you. 제가 쟤는 여기 사장님이에요, 사장님. Flex 하는데 돈은 다 썼어? 근데 지금 스키 타고 와서 다쳤대. 야, 몰라.
냠냠냠.
여기 음식은 참고로 정말 많이 짜.
다 비웠당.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역시 아, 첫 끼는 좀 빡세구만. 이렇게 간단하게 먹어도 빡세.
이게 간단한 거야? 볼 포션으로도 하나 시켰는데?
Oh, baby, I, I wanted you to be here inside my arms.
밥을 맛있게 먹고 어디로 왔냐면은 커피집 찬스브로스 커피 먹고 오늘 엔드게임 예매 성공하는 거 보여줄게. 예매 열받아. 내가 꼭 성공할게. 오늘 어벤져스 엔드게임 성공한다. 세 시 십오 분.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이 분. 여기 커피가 진짜 맛있지. 원. 네, 실내네. 어딜까? 어디긴? 바로 용산역. 자, 우리 여기 왜 왔냐면은 엔드게임을 내가 성공했으니까 여기로 온 거지. 안 그래요?
안 그랬으니까로?
그렇습니까로? 엔드게임을 성공을 했어 내가.
아, 어벤져스 보고 왔어. 나 이렇게 마블 보고 울 뻔한 적 태어나서 처음이고 이러면서 진짜 내가 참았다 <laughs> 진짜로. 와, 두 번의 고비가 있었는데 두 번 다 좀 참았어. 그래서 흐르진 않았고. 아, 진짜 재밌다. 세 시간 진짜 순삭 한 사십오 분이었던 느낌이야. 제이는 안 울었어. 신기해. 난 거의 울 뻔했거든. <laughs> 그래서 지금 제이는 내 거 바로 업로드 하자마자 보고 있어요. 잘하고 있구만. Oh yeah. It's me, it's me.
귀엽게.
Good girl. 뭘 먹을까?
스무디볼 먹으러 갈까?
스무디 볼을 먹자고 하는데 냉우동도 땡기는데. 일단 한번 생각 좀 해보고 다시 연락할게. 이따 전화 받아. <laughs> 음, 맛있겠다. You know, 에머이, 가로수길, 본점, you know. 여기 오면 보통 찍는 게 어, 강지쌀국수, 볶음밥, 그 다음에 모닝글로리, 냉우동 이렇게 딱 먹으면은 딱 좋아. 갱스터, 와, gang shit, gang shit.
Here we are. 짜잔.
뭘?
그거 두 장.
아, 가로수길에서 제일 맛있는 티라미수와 커피 파는데.
뭐 했다고 스물다섯인지 알 수가 없어.
애플 스크럼블이 있는데 오늘 그건 안 먹으려고. 지금 토할 것 같아.
아니면 참고 하게 되더라. 그리고 다 어려서 너무 편해. 입고 추리닝 입고 나간다. 약간 좀 이유식 잘 만들 것 같이 생긴 그런 그런 느낌. 약간.
아이고. 아이고. 아니, 코코가방 내가 나오는 줄 알고.
누가 그 많던 티라미수를 다 먹었는가? 들어온 지 이 분. 아. 오늘의 일과 끝.